어? 내가 언론에 대한 그런 거를 잘 몰랐었어가지고. 어, 맞아. 흙 만지면서 잘만 놀았었거든? 응, 근데 지금은 막 그랬었던 거지. 여러분, 흙을 만진다는 것은 정말 건강에 좋습니다. <laughs> 어, 그래서 저는 뉴스를 잘 안 봐요. <laughs> 어, 뉴스를 잘 안 봐. 어, <laughs> 날씨만 봐. 날씨. <laughs> 날씨 체크만 하고, 네, 뉴스를 안 봐요. 저는, 어, 상황을 믿습니다. 어, 언론을 믿지 않고, 어, 상황을 보고, 아, 이렇게 세상이 굴러가는구나. 요새 정말 그런 걸 많이 느꼈거든요. 한 삼 년 전부터, 어, <laughs> 무릎이 날씬해. 아니야, 나 지금 무릎 너무 퉁퉁해. 옛날에 무릎이 날씨였는데, 지금 달리기를 함으로써 해가지고 너무 튼튼해졌잖아. 그래가지고, 이제는 비가 와도 아주 그냥 뭐, 어, 쌩쌩해. 어, 그 뭐라 해야 될까? 그거야. 어, 굳건하다, 굳건해. 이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음, 김깐부를 살펴볼까? 김깐부가 채팅왕인데, 깐부는 어플 깐지 얼마 안 됐어? 깐부, 이거, 버섯이 팬닉인가? 음, 깐부는 누군가의 <laughs> 골수 팬인가? 이거 버섯, 버섯, 이거, 디제이가 누구야? 음. 어? 어, 피넬 하얀 도시에 좋아하다. 아이, 그게 좋아라. 고마워. 어, 팬닉이야? 어, 그렇구나. 어? 어디 보자. 어, 트리쭈님. 여보세요? 트리쭈님 거기 계세요? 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막 팬닉을 달아버렸구나. 그분이 디제이를 되게 잘하시네. <laughs> 어, 그렇구나. 음. 어, 김깐부는 오징어 그거를 되게 인상 깊게 봤나 보다. 닉네임을 김깐부로 지은 거 보니까. 근데 깐부가 왜 친구야? 깐부가 어디 나라 말이야? <laughs> 우리나라 말이야? 옛날 말인가? 깐부에 대해서 검색을 좀 해볼까? 깐부. 아, 그러면 깐부치킨이 그런 의미에서 깐부치킨인가 보다. 친구치킨 뭐 이런 느낌인 거야?
아, 딱지치기, 구슬치기 등 놀이를 할 때 같은 편의 의미를 하는 속어로 딱지나 구슬 등도 공동관리하는 한 팀을 의미한다. 아, 뭐 친구가 아니라 뭐 한 팀, 우리 편 뭐 이런 느낌인 거네. 아, 친한 단짝 친구나 짝꿍을 가리키는 말. 아, 그렇구나. 음, 음. 기지개 폈더니 잠이 깼었는데 아침에 진짜 기지개 하는 게 좋아. 어, 그리고 천장 한번 봐라. 음, 추범아, 너 앉아있니? 천정을 한번 보면서. 천정을 한번 보면은 앉아서 천정을 보거나 서서 천장을 보면 바른 자세가 자동으로 되거든. 바른 자세가 무엇이냐? 기분이 좋아져. <laughs> 바른 자세는 기분이 좋아지는, 어, 그 시스템을 이렇게 형성해 준답니다. 여러분. 이런 거 했는데도 소용이 없으시다고요? 왼손을 이용해서 이빨을 닦아보세요. <laughs> 그러면 우리의 그 우뇌를 발달시켜서 이성적인 인간이 될 수가 있어요. 아, 요새 너무 욱하고 막, 막, 어? 막 남들한테 막 화내고 이러시는 분들, 어, 그러신 분들, 왼손을 좀, 왼손으로 글씨를 써본다든지 그런 행동을 하시면, 어, 참 좋을 것 같아요. 추범이 나랑, 어, 깐부야? 어, 그랬구나. 김깐부, 키키키, 터진 거니? 음. 나도 이제 왼손으로 글씨 쓴 지 한 사십오 일째인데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옛날에 막 왼손으로 그림도 그리고 그랬는데, 근데 약간 그런 재벌, 세계적인 재벌 정신 관리해주는 그런 분이, 어, 왼손 사용하라고 그렇게 강추하더라. 어, 세계적인 재벌들은 그러니까 막 왼손으로 이렇게 이것저것 할 거 아니야? 근데 나는 어렸을 때 내가 왼손잡이였다가 오른손잡이로 고친 거잖아. 그래서 내가 몰랐는데 나 왼손으로 이빨 닦더라? <laughs> 내가 깜짝 놀랐잖아. 아, 난 원래 왼손으로 이빨 닦는구나. 사과만 내가 왼손으로 깎던 게 아니었던 거지. 그거 몰랐는데, 아, 오늘은 왼손으로 머리를 감아야지 하고 봤는데 <laughs> 왼손으로 원래 감고 있었던 거야, 나는. 난 되게 이성적인 사람인가 봐. 그래가지고. 아, 화투를 치면 치매 예방이야? 그치, 손을 이렇게 움직이는 게 그렇다니까. 아까 전에 그랬지. 엄지손가락 접어, 검지손가락 접어. 이게 진짜 효과가 <laughs> 있다니까. 잼잼 이런 거. 잼잼, 으쓱 으쓱 이게 뭐냐. 어깨 으쓱 으쓱, 손 딸랑 딸랑, 손 잼잼. 그리고 이것도 하세요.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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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저번에 목 돌리라고 하니까 갑자기 움직여가지고 담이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도리도리 도리도리 이렇게 해주시고 눈도 운동 한 번씩 해주세요.
눈 운동 어떻게 하는지 알지? <laughs> 애기가 하는 거 아니냐고? 애기가 하는 걸 따라해야지. 저기 어려지는 것이야. 응. 아, 손병호 게임은 할 줄은 모르는데 <laughs> 그렇게 손병호 게임까지 갈 필요도 없이 그냥, <laughs> 그냥 일단은 어, 손가락 이렇게 엄지 접어, 검지 접어, 어, 중지 접어, 약지 접어, 새끼 접어를 해보시고 반대로 또 새끼 펴, <laughs> 약지, 약지 펴, 중지 펴, 검지 펴, 그리고 엄지를 피세요. 이게 진짜 뇌 건강에 좋은 거야. 어, 아주 초간단이면서 뇌를 똑똑하게 만드는 운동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laughs> 그래요? 응? 어, 어, 그치. 그리고 왼손을 쓴다는 거는 어제와 다른 내가 되는 거지. 어, 맨날 오른손만 쓰다가 왼손을 쓴다? 어제와 다른 내로, <laughs> 나로 태어나는 것이지. 어, 갓 태어나면 도리도리 하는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애기들 하는 걸 따라하면 돼. 어, 나 요새 샴푸도 애기 샴푸 쓰거든? <laughs> 나 노포하다가 애기 샴푸로 갈아탔는데, 어, 애기 샴푸 괜찮은 것 같아. 음. 어, 김깐부, 손 많이 쓰는 일이라서 건강에 좋겠다고? 그치. 손 많이 쓰는 일이야? 어, 그게 건강에 좋지. 근데 그걸, 그걸 알아야 된다? 일을 하면서 손을 많이 쓰면서, 아, 이게 나의 뇌에 건강에 좋겠구나. 이 생각을 하면 이 뇌가 더 좋아지는 거야. 어, 뭔 말인지 알겠지? 뭐든, 음, 뭐라 해야 되지? 아는 것이 힘이다. 알고 무엇을 하는 것과 모르고 무엇을 하는 것과는 그 천지 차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볼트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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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모닝. 어, 어, 애기처럼 기어다닌다? 그것도 하나의 운동이 되겠지요. <laughs> 어, 요새 뭐 애니멀 플로우 뭐 저기 뭐, 뭐, 뭐 호랑이처럼 걸어다니기 그런 운동도 있잖아. 어, 그런 것처럼 그렇습니다. 생각이 정말 중요해. 우리는 그거야. 지금 생각으로 우리는 모든 것이 이루어져 있는 것이니까. 볼트, 볼트, hi. 볼트 너 왜 이렇게 늦게 왔니? <laughs> 어? 볼트 왜 이렇게 늦게 왔니? 김볼트? 음, 김볼트에서 그냥 볼트가 됐네? 음. 추범이는 원래 왼손잡이였는지 왼손이 편한데 서툴러? 어. 난 집에서 가끔 기어다녀. <laughs> 난, 난 그리고 달리기 하러 가서도 뒤로 뛰는 것도 하고 뒤로 걷는 것도 하고 그런단다. 어, 기는 거 어렵지 않지. 어, 그 운동이 된다는데 해야지. 어, 가끔 기어다니는데 집에서. <laughs> 어, 이렇게 고양이처럼 걸어, 이렇게 기어다니는 거. 그게 건강에 좋댄다. 어.
어? 볼트? 볼트? 에? 물음표가 두 개. 어, 볼트에 좋아할 때, 그 좋아라. 어, 그게 건강에 좋대. 근데 그거야, 아주머니들이 뒤로 걷는다는 거를 아줌마들은 저렇게 뒤로 걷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말고, 우리가 미리미리 저런, 어, 그러니까 오십 대, 오십 대 돼서 건강관리하면은 그때 해도 늦지는 않겠지만 더 일찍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때 건강관리를 미리미리 한다면 더 이렇게 나의 몸뚱이를, 어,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겠지? 도리도리, 도리도리, 도리도리 하세요. 응, 뒤로 걷는 거. 안 하던 행동들을 막 하는 거야. 그러면 뇌가 똑똑해지고 몸뚱이 건강해지고 면역력이 강화됩니다. <laughs> 어? 아유, 아유, 맛있다. 응? 아, 근데 어저께 진짜 벨리학원을 갔는데 정말, 아, 선생님이 정말 잘 가르치고 예쁘다 이런 생각을 했어. 어, 내가 학원을 옮기는 거에 대해서 약간, 아, 이게 맞나 싶었는데 정말 두 번째 또 가보니까, 음, 나의 이 선택이 맞았다. 어, 그런 생각이 들었잖아. 음, 마음 같아서는 자격증 반도 끊고 싶은 마음이 있어. 이 선생님 너무 잘 가르치거든. 근데 지금 내가 힙합 학원도 끊어놨고 그렇다 보니까 음, 참아야지. 어? 출근해서 도리도리 잼잼 할 거야? 너무 좋은 생각. 이거, 이거 웃기다고 생각하지 말고 따라하는 사람들은 정말 훌륭한 사람. 왜냐면 이렇게, 어, 이렇게 내가 도리도리 잼잼이라고 했을 때 따라하는 사람들은 그거야. 운이 좋은 사람들. <laughs> 운이 좋은 사람들이야. 어. 왜냐하면 운이라는 거는 움직일 운이거든. 움직일 운. 어? 좋은 운은 움직임에서 나온다. 이런 말씀이 있죠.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고인물 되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그거 아셔야 합니다. 아, 웃겨라. 어? 어, 지금 도리도리 했어? 추범이? 어? 내 남편 도리도리 하면서 출근한다고? 친한 손님한테도 알려드릴 거야. 그래, 정말 좋은 거는 나눠야지. 어, 그래요.
응? 그리고 요새 핸드폰도 많이 보니까 이것도 해야 돼. 으쓱으쓱도 꼭 해라. 으쓱 으쓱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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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딸랑딸랑 이거 좀 웃기잖아. 애들 하는 것 같고. 하지만 야옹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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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몬 딸랑딸랑은 손털기잖아. 이러면서 해서 우리 손목 강화가 되는 거야. <laughs> 이 과학적인 거다. 어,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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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쓱 이거 꼭 하세요. 네. 아, 김깐부는 미용사야? 응? 헤어 디자이너야? 김깐부? 김깐부는 헤어 디자이너. 아, 나 오늘 머리 하러 갈까 생각했었는데, 아, 참을까 머리 하러 갈까 지금 생각하고 있잖아. 응. 야옹이 방금 일어났어. 너무 축하하고 훌륭하다. 아, 김깐부는 아직 스텝이야? 음, 그렇구나. 근데 어떻게 하다가 헤어 디자이너가 됐어? 나도 옛날에 미용 공부하다가 <laughs> 도망쳤거든? <laughs> 미용, 미용 학원 다니다가 하루 만에 도망쳤잖아. 파마 말다가, 어머, 이 길은 내 길이 아니다. 이러면서. <laughs> 이 길은 내 길이 아니다. 그러면서. 파마 말다가, 어머, 이건 내 길이 아니다. 그러면서 도망쳤잖아. <laughs> 배우고, 한 시간 배우다가, 어, 그만뒀잖아. 음. 그 헤어 디자이너라는 직업은 정말 인내가 있어야 될 것 같더라고. 인내심. 어, 어, 야옹이 하트카라 온 거야. 너무 고마워. 어? 삼십 일 돌파했냐고? 나? 아니야, 오늘 이십사 일 차인데, 새벽형 인간 이십사 일 차. 어저께 잘못 말했지. 어저께 이십사 일 차라고 했는데, 어저께는 이십삼 일 차. 오늘 새벽 방송 이십사 일 차, 새벽형 인간 이십사 일 차. 아, 너무 훌륭하다, 그치? 음, 야옹이 잘 닦아줘, 알아? 어, 야옹아, 와줘서 고마워. 좋은 하루 보내. 어, 스텝 이 년 조금 넘었어? 그래? 어, 정말 대단하다. <laughs> 어, 어떻게 하다가 헤어 쪽으로 빠진 거야? 그 쉬운 일이 아닌데. 응? 어? 근데 그거야. 그 사람마다 이렇게, 어, 하면 할수록 재밌는 일이 있는 거니까. 음, 적성이 있는 거니까. 어, 응? 근데 내가 머리를 하면 돈이 되게 비싸잖아. 근데 그 머리를 해주는 노고를 생각하면 그 값이 그렇게 비싼 건 아닌 것 같아. 그치? 어, 응? 추범이 이십팔 일 차야? 나 이십사 일 차인데? 이십사 일 차. 어. 방종하면 아침밥 먹어야겠다고, 나? 나 아침밥? 아침밥을 지금 먹어야 될까? 어, 지금 비 오면 못 달리는 거 아니야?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어, 달리기 해야 되면은 뭘 먹으면 안 돼. 아침밥을 먹으면 안 되고, 달리기 하고 아침밥 먹어야 되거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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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음, 어릴 때부터 하고 싶었는데 부모님 반대해가지고 지금 하는 거야? 너무 잘하고 있다. 음. 나 축하한다고? 고마워. 일하다가 일 그만두고 시작했어? 어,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거는 정말 좋은 거지. 왜냐하면, 음, 나도 하고 싶은 게 많은데, 좋아하는 일만 하기에도 인생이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잖아. 그래가지고, 음, 너무 잘했다. 김깐부야, 너무너무 잘했어. 음. 초범인 영일차야? 일 일차 아니야, 오늘? 응? 어디 갔지? 음, 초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뭐지? 잠깐만? 어, 이게 뭐야? 지금 뭐 문자 왔는데, 밤부터 내린 눈과 비로 인해 블랙 아이스 사고가 우려되오니 출근, 출근길 안전에 유의하세요. 이러고 문자 왔다. 음, 다들 안전운전 하세요. 음. 오늘 인터넷 기사님이 와? 음, 뭔지 알겠다. 음, 인터넷이 중요하지. 너 그럼 지금 엘티이로 누나 방송 듣고 있는 거니? <laughs> 너무, 너무 훌륭하다. 아, 아, 인터넷이 아직 안 깔린 게 아니라 인터넷이 고장났구나. 음, 집인데 컴퓨터를 못하고 있어? 아유, 그렇구나. 그치, 인터넷 안 되면 엄청 불편하지. 응? 본집인데 티비도 못 본다고? 아, 엄마 아빠 집이야? 음. 아, 난 티비를 안 본 지 오래돼가지고 티비를 못 본다고 얘기하니까 뭔가 되게 신선하다. <laughs> 난 티비가 없은 지 되게 몇 년 됐거든. 응? 결혼하면서 티비를 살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안 사길 잘한 것 같아. 음. 티비 프로그램 요새 뭐 재밌어? 초보만? 나 그거 재밌더라. 유튜브로 짤로 조그만 인기 급상승 영상으로 본 건데 무슨 돌싱클럽인가? 음, 그거 재밌더라. 음. 김간부 쉬는 날이라 다행이야. 누나 방송 들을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야. 티비 없어도 폰으로 보면 되냐고? 아, 난 티비, <laughs> 티비를 굳이, 넷플릭스도 없어, 진. 음. 음, 티비 가끔 봐? 난 오징어 게임도 요약본으로 봤잖아. 음. 넷플 봐야 돼? 지옥 그 드라마도 요약본으로 봤어. 응? 요약본이 더 재밌어가지고. <laughs> 응? 지옥 아직 안 봤어? 음, 지옥 재밌더라. 넷플릭스도 안 깔았어? 나는 아무런 티비 프로그램이 없어. 유튜브밖에 없어.